할렐루야, 복된 금요일입니다. 벌써 주말을 맞게 되네요. 오늘 하루 멋지게 그리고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시고 쉼이 있는 주말을 맞으시길 바랍니다. 학교는 공사가 한창인데 눈이 내리는 바람에 조금씩 더 지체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일 예배도 지난주처럼 광성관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감사하죠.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이스라엘을 생각하면 이것도 참 감사한 일입니다. 빛소금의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자, 신명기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법도, 명령, 이 규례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또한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걸 지키지 않으면 나타나는 결과가 너무나도 끔찍하기 때문에 또한 우리의 삶이 곤두박질 치는 그런 불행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삼가다. 뭐죠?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뭘 조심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도대체 왜 이런 말씀을 계속하시는 것일까요? 그 다음 말씀은 풍요 후에 오는 망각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자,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됩니까? 언제 잊겠습니까? 부유할 때라는 것이죠. 먹고 살만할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참 어리석은 것 같습니다. 가난할 때는 하나님을 잊지 않습니다. 가난할 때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 굳게 붙잡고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한번 부유해지게 되면 더 하나님을 붙잡고 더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인해 감사하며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지 못한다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가나안 땅에서 풍성함을 누릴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풍성하게 될 것이다. 부족함이 없게 될 것이다. 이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제부터는 지금의 이 광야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의 생활과는 정반대의 풍요로움을, 그 부족함이 없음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소와 양이 번성하고요, 은금이 증식되고요, 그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하는데 문제는 그 순간 여호와를 잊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왜 잊게 될까요? 왜 잊습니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것입니다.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무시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잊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그래서 무엇입니까? 율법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모습이 가장 먼저 나타나게 되는 현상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는 잘 모릅니다. 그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광야는 매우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오게 되면 그 반대가 됩니다. 좋은 집이 있죠. 재산이 막 불어나죠. 풍요로움이 보장되죠. 그때 확 하고 튀어나오는 게 뭡니까? 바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부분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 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후반절 말씀부터 보시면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십오 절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십육 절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이 우리 때문에 여기 염려하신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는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결국 우리를 일깨우시고 새롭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그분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원래 누구였습니까? 애굽 땅에서 종노릇하던 노예였다는 것입니다. 노예로 살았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이끌어내셔서 이 풍요로운 땅에 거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죠. 바로 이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노예로부터 건진받은 그들이기에 그 마음에 교만이 들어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만나로 먹여주셨습니다. 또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생존하기 어려운 곳입니다. 생존하기 어려운 곳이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거든요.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로 이끄시고 거기서 시험하시고 또 훈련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결과적으로 낮추셨습니다. 왜 낮추셨습니까? 십육 절 마지막 부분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십육 절 보시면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은 광야 생활 속에서 시험하셨습니다. 훈련도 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팍 낮춰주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결국은 복 주시려고. 낮춰지지 않고 교만한 상태에서는 복을 받을 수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시험하시고 우리를 연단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를 곤경에 빠뜨리고 그런 모습을 즐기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복을 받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에는 망각과 그에 따른 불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염려하시는 것이 있다고 했죠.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잊어버릴까 봐 염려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십칠 절에 나오는데요. 십칠 절 보시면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계속 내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염려하셨던 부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를 내가 차지하게 됩니다. 나의 재능과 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얻었고 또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교만을 경계하셨습니다. 우리는 풍요로움 속에, 그런 부요함 속에 하나님을 쉽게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스물스물 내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내 지혜와 내 노력을 거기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스스로 대견하게 생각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착각하는 것이죠. 나는 이 모든 것을 가질 충분한 자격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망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악인의 꾀이고 죄인의 길이며 오만한 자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낮추셨다라고 그랬죠. 다시 말해서 겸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겸손의 성품을 묵상하고 내 몸에 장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거듭 강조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제도 함께 하셨고 오늘도 함께 하시고 내일도 함께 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지막 십구 절, 이십 절에 자, 십구 절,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이십 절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다른 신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누군가를 섬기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신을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멸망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잠깐 있다 사라질 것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그 좋으신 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겸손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경우에도 그것이 나의 능력이라고 착각하지 말게 하시고 그 능력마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매 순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묵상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